선, 악, 그게 대체 뭔데?
와우.
녹서스의 돼지나 데마시아의 돼지.
이거는 좀 안 좋은 흐름인걸?
결국 목적지는 도살장이지. 마법사여, 단결하라! 전통은 생각 없는 자들의 공간입니다.
어, 죽었다.
First Blood.
흐. 비꼬수인데 샤코?
권위에 맞서
이거를 레드를 안 가고 바로 미드를 찌른단 말이야? 다시 미드 왔는데 이거? 참 쉽지 않은 판이군요, 시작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요, 전 치감 어지간하면 안 가긴 해. 점화를 들었으면 들었지. 코어가 늦어지는 게 너무 치명적이더라고요, 르블랑 입장에서.
고귀한 혈통일수록
적을 처치.
계속 한번 사려줄게요. 갱홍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는 거 보이죠?
양칭이나 양떼에게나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
Good.
나에게 조국이란 없어.
아기를 갔네. 딜 진짜 안 나올 텐데.
여기 왠지 마음에 들 것 같군. 도망은 이렇게 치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마법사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잘 가고. 어? 아, 리신 좀 아쉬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<laughs> 좋았고. 오. 르블랑은 아무래도 좀 속 터지겠죠 지금? 초반에 그렇게 짝구가 크게 봐줬는데.
내가 전장의 신.
빠지면서 빠지면서 얘들아.
적을 처치.
오케이. 르블랑 아무것도 못하죠? <laughs> 오케이, 지지.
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르블랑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날 믿,
집에 갈라고 하겠네요 이제. 어, 안 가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째면 안 되지. 그냥 바로 점멸 썼어야지. 이제 아까랑 딜 좀 다를 텐데. 오케이, 궁 싸게 뺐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믿어요.
잘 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실 이런 판 같은 경우에 이제 쿨감신을 가도 꽤 괜찮거든요. 요네는 한 번에 잡는 게 아니라 많이 때려야 되는 친구라.
학살 중입니다.
에, 안 돼요 그거. 어머,
제압되었습니다.
와드였구나 여기가. 이건 꽤 손해가 적지 않은걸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과한데 저거? 카직스가 자꾸 저래 해버리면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 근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전형적인 수금수군.
어... 아니야, 이렇게 하지 말자. 어 진짜 되게 오랜만에 채팅 쳐본 것 같아. 너무 답답해가지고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침착하라고 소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 친구 참 방해 많이 하네. 카직스 두 번 자르고 아칼리 한 번 자르면 좀 할만해질지도?
다음은 어딘가요?
카직스가 엄청 잘 컸네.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이, 이, 왔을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먹은 건 좀 맛있긴 하네. 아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해요. 그 실력으로서 밀리는 거는 탓할 게 아니야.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. 약간 답답한 건 있지. 답답해서 채팅이 치긴 했는데 던지지만 않으면 뭐 크게 탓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, 좀 아쉬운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들어가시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? 아, 유충 하나도 없는 건 좀 안습하긴 하다. 카직스가 얼마나 빨리 내 쪽으로 올라나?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이렇게 빠르다니. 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이스. 지금 카직스 저 잡으려고 하다가 지금 두 번인가 세 번 말려버렸죠 지금. 이러면은 성장이 다 따라잡히는 거야. 잘 가고.
다음은 어딘가요?
<laughs> 요네 궁 없으니까 한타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용으로 승부 볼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번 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? 어? 아 이거 이거 좀 빼주지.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타워를 밀긴 해야 되는데 그지?
제압되었습니다.
계속 저만 노리죠 지금 카직스가. 근데 사실 이젠 늦었죠. 이거 이거 아, 저걸, 저걸 못 잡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Good.
더블 킬.
모든 역전은 나로부터 시작된다. 이번에 다 잡으려고 들어오긴 할 텐데 드리블 잘 해봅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Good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건 어쩔 수 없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음.
제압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미라미라 싸미라 센데? 이거 에픽 우리가 다 챙긴 거는 진짜 희소식이죠? 이제 어지간하면 안 죽겠다.
학살 중입니다.
Good.
포탑을 파
그래서 십일을 죽은 거 굉장히 크죠? 쟤 조합상 십일 없으면 못 막거든 라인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서즈 더블
Good. 뭘 벨베스 언제까지 때려 이거?
처치되었습니다.
열심히 때리네. 승리를 열심히 때리고 있죠 벨베스. 음, 확실히 미드가 잘해. <laughs> Good.